그중에 스물네 명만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laughs> 정말 이게 로또네요, 로또.
아, 그렇습니다. 그 전자 추첨 방식으로 추첨을 했는데 거의 팔백 대 일 많은 경쟁률이 있었고요.
예, 로또 당첨률이네. 네. 아, 네.
그중에 스물네 명한테만 오늘 방청할 수 있다라는 문자가 어제 다 발송이 돼서요.
네. 네.
스물네 분만 오늘 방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아, 정말 이게 역사적인 재판의 에, 또 하나의 주인공으로 현장을 지킬 수 있다는 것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는 정말 영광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아마 기자들도 굉장히 긴장된 마음으로 오늘의 이 역사를 기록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뭐 댓글창에 박정호 기자가 최고라는 <laughs> 박정호 기자의 현장 리포팅을 보고 싶다는 이런 댓글들이 막 올라오고 있네요.
<laughs> 그래요. 예. 아, 고맙습니다.
자, 정치인들도 많은 논평을 밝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가 어떤 입장을 밝혔죠?
네. 네, 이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 어, 사실 그 여야 오늘 에, 각 정당이 어, 이 결론이 나온 다음에 선고 이후에 긴급 의총들이 지금 다 잡혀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긴급 의총에서 향후 대책을 논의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음.
어, 박지원 대표 전해드리기 전에 추미애 대표 말부터 잠깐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추미애 민주당 대표 헌법재판소를 향해서 만장일치 인용 결정을 내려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음. 네.
어, 그리고 헌재는 국민 요구 따라서 탄핵 인용할 것이라고 확신을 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음. 네. 음흠.
어, 심상정 정의당 대표, 어, 탄핵 선고 앞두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우리 참 끈질기게 절박하게 처절하게 왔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어, 그 얘기 들으면서 좀 울컥하더라고요.
음. 음흠. 음. 네. 어.
그동안 일 차 촛불 집회부터 십구 차까지 이어진 천오백만 넘는 연인원 천오백만이 넘는 시민들이 나와서 촛불을 들었던 그 장면 장면이 다 눈앞에 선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아유, 뭐 박정호 기자도 고생을 했지만 정말 예, 저희 아유, 뭐 저야 뭐.
아유, 장윤선 기자가 정말 고생했죠. 주 칠 일 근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 진짜 어 고생을 많이 했어요. <laughs> 국민들께서 정말 이 국면을 오늘의 이 새봄을 맞이하기 위해서 정말 어, 헌신하고 고생하고 수고하고 애쓰신 우리 국민들께 정말 오늘 어, 어떤 결정이 내려지든지 간에 에, 정말 수고하고 고생하셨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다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그 말 이외에 저희가 무슨 말씀을 또 드릴 수 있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심판의 날인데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에는 좀 어떤 분위기가 들어와 있는지 소식이 또 궁금하네요.
어, 통진당 해산 결정을 해가지고 국민에게 신선한 감동을 주었던 어, 헌법재판소의 법과 양심이 오늘 국민의 편에서 희망을 주는 그런 어, 판결이 선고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청와대는 지금 뭐 일반적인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승복하실 건가요?
저는 아직 아까도 똑같은 질문을 수도 없이 받았는데요. 이미 이루어지지 않는 가정법에 대해서 질문은 제가 이 질문뿐만 아니라 여태껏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가정법에 대해서는 제가 답, 답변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 탄핵 안 될 거라고 보시는 건가죠?
아, 그렇죠. 그 물론 그 헌법재판소가 어, 공정한, 좀 더 공정하고 신중한 재판 과정을 거쳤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리고 헌재 그 국회 소추위원장이 어, 언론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삼월 구일 헌재 선고 언론 인터뷰를 하자 아, 언론이 탄핵 인용을 기정사실로 해가지고 사월 오월 대선 일정을 쫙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헌재의 권위를 심각하게 훼손했죠. 그러면 헌재 소장으로서는 당연히 어, 언론 보도에 대해서 어, 유감을 표명하고, 그리고 어, 그런 언론 보도의 혼란을 초래한 국회 소추위원장에 대해서 유감을 표명했어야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변호인단이 어, 헌재와 국회 교감 의혹을 제기한 것은 헌재 소장이 삼월 십삼일 이내에 선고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교감 의혹을 드러낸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어, 무더기로 증거 신청을 기각하는 경우 단서를 달아가지고 어, 그렇게 중대한 결심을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헌재 소장이 대통령 변호인단을 격렬하게 무례하다고 비난하는 바람에 대통령과 대통령 변호인단이 인격살인에 가까운 인민재판을 받아가지고 거센 비난을 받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그러면 마, 마지막 중대결심 카드를 끝까지 유보하고 마지막 변론에 나섰느냐? 그것은 통진당 해산 결정을 해가지고 어, 그야말로 헌법적 가치를 재확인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었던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의 법과 양심을 기대하기 때문에 마지막 변론에 나선 겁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위기 때마다 대한민국을 구해줬죠, 하느님께서는. 그래서 어, 동, 어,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지 했, 그 당시에도 어, 미국이 그 이 차 대전에 참전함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독립시켜줬고, 물론 우리나라의 독립운동도 치열했지만은, 어, 그리고 또, 어, 육이오 때는 중국과 러시아의 사주를 받아가지고 대한민국이, 에, 북한이 무력난침이 했을 때도 유엔군과 미군을, 어, 도구로 해가지고 대한민국을 구해줬습니다. 그래서 위기 때마다 대한민국을 구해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믿기 때문에 오늘 이 역사 속에서 헌법재판관들의 마음을 움직여가지고 좋은, 어, 판결이 선고되리라고 기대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판결이 선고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태극기 가져오셨는데 펼치실 건가요?
네, 변호사님, 가기 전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차분하게 결- 결정을 기다려야죠.
태극기는 대한민국의 상징이죠.
예.
네, 그럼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승복을 하시는 건가요?
아, 승복해야죠. 예. 예.
알겠습니다.
이동읍, 이동읍.
그 내용 좀 풀 수 있나요?
이동읍, 이동읍.
어떤 결과 나오든 승복하겠죠. 이건 맞죠?
네, 그 승복한다 그랬어요.
승복하겠다 맞죠?
예, 예, 예.
네, 어떤 결정 나오든 승복하겠다.
여기, 여기서! 네, 오늘 가기 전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요?
네네네. 네.
어, 우리 헌정사에 있어서 다시는 되풀이되지 말아야 될 대통령에 대한 탄핵 선고 결정이 임박했습니다. 아, 국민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어, 착잡하고 굉장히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아, 다만 우리 소추위원단은 어, 대통령이든 그 누구이든지 간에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는 잘못됐다라는 지적을 하고 거기에 걸맞는 책임을 지는 것이 민주주의 본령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여덟 분의 현자이신 헌법재판관들께서 오늘 현명한 결정을 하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제원 의원님.
다 끝난 거 아닌가, 이제?
네, 다시 헌법재판소 앞마당입니다. 지금 뭐 서석구 변호사, 이동흡 변호사, 그리고, 어, 국회 측 소추위원단이 전부, 어, 대심 판정으로 입정하는 모습 여러분 함께 보셨습니다.
네. 네.
어, 주요 발언 좀 정리를 부탁드릴게요.
먼저 서석구 변호사의 발언 한번 보면요.
네.
아, 참 듣기 어려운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우선은 어, 헌재가 기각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어, 우리 대한민국이 위기에 빠질 때마다 구해줬다.
음. 음.
이번에도 하나님이 구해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우리나라 독립 그리고 육이오 때 이런 역사적인 사건들을 얘기하면서 그때마다 하나님과 성령이 역사에서 대한민국을 구해줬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음. 어, 그렇군요. 그 인격살인과 인민재판식의 재판이었다라고 헌법재판소의 탄핵심판 과정을 평가를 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과연 인격살인과 인민재판식이었는지에 대해서는 그동안 취재했던 기자들 그리고 그동안 엄청난 보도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 국민과 역사가 판단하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그리고 사실 그 인격살인과 관련 뭐 한다면 이를테면 뭐 무슨 호빠 <laughs> 호빠 그리고 또 뭡니까 뭐 불륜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대통령 측 대리인단이 요청한 증인 심판 과정, 증인 신문 과정에서 차은택 씨가 아, 했던 얘기들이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격살인에 해당한다면 이런 대목들을 좀 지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을 서석구 변호사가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좀 어떠십니까?
저는 네. 아니, 저희가 봤지 않습니까?
네, 네,
김평우 변호사가 어, 헌재를 얼마나 어, 비난하고 그리고 헌재 재판관들을 향해서 막말을 쏟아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누가 누구를 인격살인했는지.
음, 그러니까요.
네.
자, 이동흡 변호사는 어떤 메, 메시지를 밝혔나요?
네, 이동흡 변호사는 기자들의 질문이 좀 많이 쏟아졌지만 별 대답을 안 하고요.
네.
한 가지 질문에만 대답을 했습니다.
음, 네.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아, 결과에 승복하겠다 라는 이동흡 변호사의 말을 들어보시죠.
아, 이동흡 변호사는, 예.